제가 이걸 어디서 발견한 거냐면 이제 랭킹 이 등분 거를 이제 보고 있었어요. 게임을 보고 있는데 뭐 reroll 수저 잡은 사람이 일 등 하는 거 자주 있는 일이죠. 근데 이런 덱들이 보이더라고요. 아, 제가 쓴 덱이랑 비슷한데 좀 다르죠. 이 경우에는 이제 다이애나 이성이 떠가지고 헤카림이랑 이 요새를 받아주는 형태로 플레이한 경우입니다. 그러니까 구성이 한 가지로 정해져 있진 않아요. 역시나 비슷한 느낌의 덱이 하나씩 있어요. 이거 제 유튜브에 있죠? 제 유튜브의 최근 보호술사 영상에서 있었던 조합입니다. 카르마하고 칼리스타가 동시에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러면 시너지를 여덟 개 키는 이러한 덱이 존재한다. 이렇게 쓰면 된다. 어쩔 수 없이 연패를 하게 됐을 때 겹치더라도 reroll deck을 가는 게 피관리로 고밸류 반등 노리는 것보다 좋은가요? 고밸류 반등을 노릴 거면 초반에 초중반에 체력 관리가 돼야 돼요. 지금은 돈 증강만으로는 안 돼. 왜냐면 초중반에 체력 관리가 되면서 전투 증강을 먹어야지 reroll deck이랑 비벼볼 수 있거든요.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세요? 옛날이랑 달라요. 돈만 있어서 오코스트를 때려 박으면 이코 삼성이랑 비비는 싸움이 안 돼. 왜냐면 신드라라는 지금 이제 거부할 수 없는 미친놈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거한테 상대로 비교 우위를 가지려면 우리도 전투 증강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. 단순히 구렙을 가서 오코를 때려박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. 이해가 되시나요? 나서스랑 라칸이랑 템 효율 누가 더 좋을까요? 나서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. 라칸에 넣어도 되는데 나서스가 좀 더 좋아요. 자, 여기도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? 어? 이것도 value네? 그러니까 상위권에서는 생각보다 신드라가 일 등이 잘 안 나오더라고. 여기서도 신드라가 순방도 못했네? 저게 특수한 거 아닌가? 여기도 고value가 보이네? 어? 상위권 유저들은 바뀌었어. 상위권 유저들의 해답이 바뀌었다. 그리고 일 등은 또 고value야. 그렇구나. 재밌는 거는 사 등 안에 계속 고value가 거의 껴있어. 칼리스타 고value가 계속 껴있어요. 신기한 게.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 된 거냐면 어떤 느낌이 된 거냐면 그냥 이제는 연패를 해서 대깨를 쳐서 이렇게가 안 돼. 왜냐하면 좋은 덱이 뭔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거든요. 좋은 덱이 뭔지 다들 알고 있으니까 연패를 해가지고 템을 모아서 반등을 한다 이런 플레이가 아니라 그냥 다 세게 가. 필드를 엄청 세게 가져가요. 그러니까 그 중에 내가 reroll 수저를 잡았어. 그럼 reroll deck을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reroll 수저 못 잡고 템도 뭐 이상하고 이러면은 그냥 사코 덱 중 하나 골라갖고 피관리 빡빡빡 해갖고 그렇게 순방을 하는 거죠. 신드라를 대깨 치는 것보다 좋은 플레이가 존재한다는 거야. reroll 수저를 잡는다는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reroll meta인 건 맞아요. reroll을 하는 게 유리한 것도 맞습니다. 그쵸? reroll 하면은 굉장히 좋아요. 하지만 피 관리가 안 된 상황에서 가는 reroll deck은 좋지 않다라는 얘기고요. value deck의 이제 기본 구성에 대한 얘기가 필요해요. value deck의 기본 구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일단 구인수를 쓰는 칼리스타 혹은 블루를 쓰는 카르마까지는 기본적으로 메인 딜러로 활용하는 게 좋아요. 요거 둘 중 하나를 활용하는 게 좋다. 왜냐면 우리가 구렙을 간다고 해서 오코 이성이 바로 뜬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칼리스타나 카르마 둘 중 하나를 메인 딜러로 활용하는 게 좋다. 혹은 둘 다 나온다면 둘 다 아이템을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그 플레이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방템을 이미 갖추고 딜템까지 갖춰줘야 좋은 거지, 방템이 없는데 칼리스타템도 맞춰주고 카르마템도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안 좋다. 쇼진 카르마 후 제라스 전환 어떤가요? 그것도 가능한데 기본적으로 오코스트 이성이 뜬다고 가정을 하고 여러분이 덱 구성을 가져가면 안 됩니다. 이걸 이해해야 돼. 왜냐면 지금 메타는 돈이 그렇게 많이 있는 메타가 아니라서 메인 딜러는 최소한 사코 이성으로 설정하는 게 좋다. 오코 이성이 뜨면 넘겨주는 게 좋은 플레이가 되겠지만 당연히 오코 이성이 떴으면 걔가 엄청나게 세니까 좋지만 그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사코 이성 쪽으로 기본적으로 딜러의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. 메인 탱커도 그렇고요. 맞아요. 오코 이성은 만약에 안 나오면 그냥 죽는 거야. 오코 이성이 나오기 전까지 템을 대기한다라는 플레이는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호술사는 자체 성능이 좋은 건 사실 모르가나고 보호술사 시너지랑 모르가나 좋다. 약간 이런 얘기고요. 니코 몰가로 형변 빠져도 나서스 단속으로 쓰는 게 value가 괜찮나요? 그 얘기도 할 겁니다. 그 얘기도 할 거예요. 기본 구성에서 강력한 사코를 중점적으로 가져가면서 그리고 모르가나까지 쓰는 건 이제 기본입니다. 모르가나까지 쓰는 건 기본이고 여기서 그리고 질리언까지 쓰는 것도 기본이에요. 왜냐면 질리언은 그냥 좋은 챔피언이야. 얘가 시너지가 보호술사의 시공간을 주고 이 두 개 다 탱킹 관련 시너지고 거기에 스턴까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빼는 경우는 거의 없다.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삼 쇄도자를 무조건 넣어줘야 되고요. 요즘에는 이렇게 나서스를 쓰는 게 베스트예요. 나서스를 쓰고 일단 니코까지 받아주는 게 기본적으로 좋습니다. 이 구성이 그냥 기본적으로 좋아요. 여기에다가 이제 쇄도자 두 개를 넣어주는 거니까 아칼리랑 템이 없으면 아칼리를 넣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쇄도자 중에서. 카밀을 쓰려고 노력해야 된다. 이거는 뭐 최근 영상에서 했던 얘기죠. 여기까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넣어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된다. 왜냐면 쇄도자를 키면서 동시에 시공간을 받는 게 이쪽밖에 없으니까. 근데 어떤 방법이 또 하나 더 있냐면 요즘에는 진짜 안 되면 요거랑 타릭을 쓰는 케이스가 좀 보입니다. 아니면 다이애나를 쓰는 케이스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이요세를 받아주는 케이스가 좀 있어요. 다이애나는 이제 사람들이 잘 안 써서 핑계를 낮다 보니까 이성이 생각보다 잘 지켜서 쓰는 거고요. 타릭은 이제 사코 중에 요새로 쓰기 좋아서 그래요. 이렇게 넣어주는 경우가 좀 있어요. 여기에 이제 우리가 팔 렙이라고 치면은 이러면 아칼리에 피오라를 쓸 수가 있어요. 피오라. 요런 식으로도 조합을 짜기도 하는데 요거는 이제 그때그때 달라지는 겁니다. 결국 강한 챔피언 위주로 써야 된다. 자, 그럼 저희가 이제 구 렙을 달성했다고 칠게요. 구 렙을 달성했을 때는 어떤 챔피언들을 쓰려고 노력해야 되냐. 일단 계속 얘기하자면 모르가나입니다. 모르가나는 계속 쓰려고 노력을 해야 돼. 왜냐면 모르가나 그냥 좋은 챔피언이니까. 두 번째 브라이어입니다. 브라이어. 세 번째 카밀입니다. 네 번째 제라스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다이애나를 쓰는 케이스가 존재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조합을 짜봅시다. 기본적으로 이게 들어갔으니까 이게 들어갔고 나서스를 쓰면 시너지가 당연히 예뻐지겠죠. 그리고 여기에 원래는 피오라를 쓰는 게 당연히 좋겠죠. 당연히 좋은데 또 이 덱은 템을 처리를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해야 돼요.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.
그래서 에이피템, 전판은 이제 에이피템이 나왔죠. 그러니까 우리가 피오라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 사실상 나왔어요. 당연히 피오라를 쓰면 좋지만 피오라를 못 쓰는 상황이 나왔고, 그래서 제라스를 쓰면서 쇼진을 활용했다. 브라이어는 체력을 먹여주는 게 부담된다. 안 먹여주시면 됩니다. 방금 판은 제가 무조건 일 등하고 다 이길 거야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deck value를 조금이라도 올리기 위해서 브라이어한테 먹이를 줬는데요. 일반적으로는 브라이어한테 먹이를 안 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케이스에서 다이애나가 잘 나오면 형변을 빼는 케이스가 좀 있는데요. 형변을 빼고 다이애나를 같이 써주면서 이 아르카나를 켜주는 형태의 플레이도 가능합니다. 이 플레이도 가능하고요. 뭐 설이 아까운데 설이 쓰는 건 그렇게 좋지 않고, 여기서는 사 보호술사 쓰는 거 일반적이고, 뭐 아르카나 세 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아르카나 세 개 쓰셔도 상관없는데 카르마를 가봅시다. 근데 카르마 고value는 결국 사시공간하고 연계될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오 코스트 중에서 좋은 게 브라이어, 카밀, 제라스 이런 거 있잖아요. 결국에는 이쪽으로 귀결이 되기 때문에 귀결이 되기 때문에 나서스가 들어가는 게 거의 뭐 브라이어 같이 써주고 카밀을 써줘야 되고, 그러면 시공간이 하나 남고 이거 빼주고 자연스럽게 벡스까지 넣어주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그냥 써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. 센 것들 다 때려박다 보면은. 그리고 바드까지 넣어주는 게 일반적이죠. 시너지가 좀 부족한데 카르마를 쓰는 케이스에 세게 하려면 결국에는 시너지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더욱더 카르마는 사코스트 중심으로 덱을 짜는 게 더 낫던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짜기보다는 피오라를 기본적으로 써주고요. 칼리를 일단 넣는 형태로 쓰는 게 그냥 무난하지 않나 이게. 저는 이걸 빼고 팔 렙에 그냥 이 모양을 갖추는 게 제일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모르가나가 없다면 또 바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조금 모양이 다른 것 같아. 그래서 사실 정답은 칼리스타에 가깝지 않나.